오늘은 마키마 깡을 할 겁니다.
네, 실험실 피규어입니다. 네, 유에스비도 보여주면 안 돼요?
네, 여기는 현정이 자리고요. 현정이는 케로로 덕후인데 케로로 어디 갔죠?
케로로는 없어요. 쿠로로를 세 개 뽑고 <laughs> 한
<laughs> 현정이는 쿠루루 덕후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현정이의 나루토 꽝 꽝입니다.
타마마를 한 다섯 개인가 뽑아가지고. 꽝.
꽝. 누들스토퍼입니다. 우리 집 첫 여자 피규어.
아, 진짜요?
아,
이거 옆에서 팅글팅글 해줘요. 여기서. 아, 여잔 줄 알았어요.
여자 아니었어?
남자예요? <laughs> 남자래요?
헐, 충격적이었다.
그 왜, 왜 우리가 모르는 줄 알아요?
짠.
우리가 영화보다 자석으로. 그렇대요.
남자 목욕탕 있었나?
그게 나온대요. 헉, 엉덩이 대박인데? <laughs> 엉덩이 보여줘봐. 엉덩이가 내 각도에서 봤을 때 이 뭔가 이 광택? <laughs> 엉덩이 대박이죠. 근데 누드스토퍼가 없으니까.
얼굴에 이렇게 생겼습니다.
그러면 곤 키르아도 이 정도 크기예요?
그거는 좀 더 커.
음.
아니, 작긴 작아.
이쁘다. 누드스토퍼 깡 하고 있어. 유튜브 찍고 있어. 청자켓 입을 거야. 우리 제주도. 오, 얘 귀엽다. 나 이런 네이밍 카드 갖고 싶어요.
응?
그러니까 이런.
이거 뭐 제일 안 궁금한 얘부터.
아니, 위시 보여줘야지.
아, 저의 이씨는 가아라입니다. 아주 올망돌망한 아가. 제일 안 나왔으면 얘는.
나 근데 이 뽑았어, 이 뽑았어, 이
<laughs>
걔는 없습니다.
뽑았어.
제 손에 있거든요.
사쿠라 사스.
봐줘요.
응?
나 똑같이 하네.
왜?
여러분.
가라야?
잘 안, 잘 안 보이는데?
가라야?
어?
진짜로? 뭐야? 아, 사스케 형이다. 이타치.
너 이타치 있잖아.
아, 이타치 있지? 그렇게 넣어야겠다.
어, 너 이타치 있잖아.
오케이.
이타치 있잖아. 이쁘다, 이뻐, 이뻐.
좋은데, 이타치?
괜찮네. 오케이.
여기, 여기.
얘는 짝이어야 돼서 얘네들 하나씩 있으면 안 돼서 안 돼.
아, 오케이.
얘.
응.
얘는? 엽잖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얘.
이 안경남 은근 인기 많더라?
얘. 안경남이
그 살짝,
그러니까.
섹시해요.
그 살짝.
대가리가 민머리였다니까.
어?
카즈마.
뭔 소리야!
카, 카게야마.
아, 카즈마야? 아, 괜찮네.
<laughs> 민머리긴 하네.
<laughs>
아!
어,
귀여워.
귀여운데?
귀여운데?
하나 더 사야 되겠는데?
그니까. 하나 더 살까?
응.
큰 피규어 안 사고 싶으면 이거 하나 더 사야겠다.
바로 위에 올라왔다가
아주 아름다운 아이예요.
가져가야지. <laughs> 네, 우리 집으로. 우리 집, 아.
뭐, 얘
물에서 먼저 보여주면 안 돼요? 카드 있으니까.
누구더라? 아, 먼저 보더라고요? 얘,
예. 어,
오케이,
얘, 아니면 얘.
어, 어.
오케이, 오케이.
일 순위, 이 순위, 삼 순위.
오케이.
절대 안 되는 것.
음.
절대 안 되는 것. 여긴 그나마 사 순위까지 괜찮아요. 아니, 세트로 두 개 해도 괜찮아. 어때? 대가리가 하, 회색이야?
너 위로 봐. 하늘 봐.
오!
진짜로? 아, 얘야?
누군데?
어, 삼 순위 있네. 오케이, 예뻐. 괜찮아. 띠링. 그나마 위시였어. 실물을 봐볼게.
위시 팍 들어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오류로?
오, 이쁜데?
오, 이쁘다.
우와, 이쁘다.
진짜 이쁜데?
이거 진짜 이쁘다.
그니까. 이쁜데?
와, 진짜 이쁜데?
이쁘네.
너 얼굴을,
이 공, 얘는 공이 리베로라서 이렇게 됐나 보다.
응. 헉, 예쁜데?
얼굴을 가려 살짝 아쉽긴 하지만
그니까 조금 얼굴이 가려서 좀 아쉬워. 얼굴 예쁜데.
캔마 캔마. 어, 캔마임.
무조건 이어야 합니다.
캔마일 수밖에 없어.
무조건.
무조건 캔마임. 무케 무케.
무조건 이하여야 합니다.
그래, 너 먼저 보지 마. 그래야 잘 나오는 것 같아.
정말로? 노란색이야? 너 눈 왜 커지냐? 아니지.
응?
아니야? 맞아? 정말로? 맞아?
잘 골랐다, 잘 골랐다, 잘 골랐다, 잘 골랐다, 잘 골랐다, 잘 골랐다.
봐봐, 봐봐. 내가 말했지? 이게, 이게 느낌이 확 갔다니까, 갑자기.
내가 머리 잘 골랐다니까.
너무 이쁘다.
여기다, 여기다가 이거.
아, 근데 이게 이 머리 뿌염해야겠다.
아니야, 뿌염 한 게 매력인 거야.
자.
이거 이거 이거
너부터 가는 거 아무부터 갈까?
구경하면 안 될까? 이걸 샀고요. 제 원픽은 이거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.
저는 일 순위는 이 아무도 안 좋아하는 이 이카루. 저는 저한테는 소중한 아이거든요. 얘랑 이거 두 개.
원 보고 보면 다야?
아.
그럼 까봄? 난 곤이.
사. 네, 넘어갈게요. 사 번이다, 사 번. 제가 먼저 볼까요?
내가 먼저 볼 거야.
얘 티카멜로 그런 거.
내가 먼저 볼 거야. 응? 고정돼 있어. 레벨
아, 메름이 나쁘지 않아. 어, 메름 나쁘지 않아요. 메름 좀 좋습니다.
하나 더 할게요.
두 개를 더 샀습니다.
그럼 풀박 산 거 아니야? 한 개 빼고?
자랑해 주시죠.
한 개 빼고 다 산 거 아니야?
<laughs> 맞아. 여기서 하루홈탱이 나오는 순간 바로 하나 더 삽니다.
안 보인다.
안 보여.
또 때문에 안 보여. 안 보여.
너무 귀여워.
문어야?
문, 문, 이게 문어처럼 생겨가지고 이 타코야키 같이
보여?
아, 그러네.
생긴 게. 아,
내, 너, 나 이거 내가 보여줄게.
네.
얘를 내가 갖고 싶은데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데 찰흙으로 만들었어. <laughs>
追ってこねえ。誤算があるとすれば、意識の違い P はまだ王が玉座の間にいるものと認識しており、自分が階段付近の監視を任された。せいぜい後悔するといいぜ。血まみれのシュートをただ一瞥し、さんかいへと向かったであろうユピーの表。
黙って時間を稼げって。